목적에 끝까지 집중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산 넘어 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난주 살펴보았던 느헤미야 오 장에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공동체 내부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런데 내부의 문제를 극복하자 또다시 사 장에 등장하였던 외부의 적들의 공격이 다시 재개됩니다. 느헤미야 육 장에서 성벽 재건에 대한 대적들의 반대가 절정에 달합니다. 그런데 육 장에서의 공격은 지금까지의 공격과는 그 양상이 좀 다릅니다. 이전의 공격은 유대인 전체를 향한 공격이었다면 지금은 오롯이 느헤미야 한 사람에게 그 공격이 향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도자는 평상시에도 정신적인 압박과 긴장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가 표적이 되었을 때 그 무게감은 상상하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임진왜란 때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순신 장군에게 너무도 많이 혼이 났습니다. 그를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조선의 교활한 이중첩자를 보내서 이순신 장군을 모함하여 귀양을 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순신 장군 대신에 수군 통제사가 된 무능한 원균은 단 한 번의 전투에서 그 많은 전함을 다 잃어버리고 거의 전멸을 당했습니다. 그만큼 능력 있는 지도자 한 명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특별히 영적 전쟁터인 이 세상에서 사탄이 노리는 것은 바로 교회의 지도자입니다. 그들의 전략은 목자를 쳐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탄의 전략을 안다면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늘 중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탄이 목자를 치면 양들이 흩어지게 되고 그것이 바로 사탄이 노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가 대적들로부터 받는 공격은 세 가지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에게 오는 이 세 가지 공격을 어떻게 물리치게 되었는지 그 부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음모입니다. 느헤미야를 암살하고자 하는 기도가 있는 겁니다. 성벽 재건 공사가 이제 구십구 퍼센트 끝나고 문짝만 달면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방심할 때가 아니죠. 세상의 모든 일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일도 처음과 마지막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난 아시안게임 때 한국의 인라인 스케이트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하기 전에 우승을 확신하며 세리머니를 했다가 이 위에게 역전을 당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토록 꿈꾸며 힘들게 훈련했던 사 년, 아니 그 이상의 시간들이 물거품이 되는 데는 단 영 점 영일 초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메달의 색깔은 금에서 은으로 바뀌었고 그 메달을 받으면 받게 되는 병역 면제 혜택도 날아가고 말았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개인전이 아니라 단체전이었습니다. 나 한 명의 잘못으로 나 혼자 피해를 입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던 영 점 영일 초로 인해서 팀원들 모두가 같은 상황에 처해지게 된 겁니다. 그의 생애에서 칠십이 될지 팔십이 될지 모르는 그의 생애에서 가장 후회되고 원통한 영 점 영일 초였을 겁니다. 느헤미야에게 대적들의 음모가 찾아오는 시점이 바로 이런 때입니다. 모든 일이 거의 마무리될 때쯤 바로 그때 그들은 슬금슬금 찾아옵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가 끝나가는 그때 산발랏 일당은 오노 평지에서 느헤미야를 만나고자 합니다. 겉으로는 회담을 갖고자 하는 거죠. 그러나 사실은 느헤미야를 제거하기 위한 음모의 장소입니다. 오노 평지는 예루살렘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산발랏 쪽에서 병력을 숨겨놓기에, 매복시키기에 너무도 좋은 천혜의 환경이 바로 오노 평지입니다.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술수가 훤히 보이는 겁니다. 대적들의 가장 쉽고 극악한 전략이 바로 지도자 암살입니다. 느헤미야 적들은 이미 여러 가지 실패를 통해서 어떤 방법이라도 하나님의 지도자인 느헤미야를 무너뜨릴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저지시키는 가장 확실한 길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이러한 음모의 눈치를 챈 느헤미야는 네 번이나 이것을 거절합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자리를 비우겠냐? 이 중요한 일을 제쳐두고 내가 어디로 가겠느냐고 답합니다. 오직 나는 성벽 재건 공사에만 집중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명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거절하는 법을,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지도자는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지도자가 언제 넘어집니까? 우리가 언제 넘어집니까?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버려두고 다른 것에 이리 기웃 저리 기웃 할 때 넘어지기 쉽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자꾸만 우리의 사명을 망각하게 만듭니다. 다른 일들에 신경을 쓰게 하고 분주하게 하여서 정작 집중해야 할 일에 불성실하게 만듭니다. 결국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것이 대적의 음모임을 깨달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맡겨진 사명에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 운동 잘하는 사람, 일 잘하는 사람, 사역 잘하는 사람, 무엇이나 잘하는 사람은 한 가지 일에 끝장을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여서 집요하게 그것을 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죠. 미국의 지이, 세계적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회장 겸 씨이오인 잭 웰치라는 전설적인 경영자가 경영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가 처음 회장으로 부임했을 때 지이를 살펴보니까 지금 한국의 대기업 같은 겁니다. 카카오처럼 여러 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몇백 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문어발처럼 손대지 않는 사업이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산만했습니다. 그는 구조조정을 통해서 당시 삼백오십 개 정도의 조직을 경쟁력이 있는 열네 개의 회사만 남겨두고 나머지를 다 정리해버렸습니다. 오 퍼센트도 되지 않게 남겨두고 구십오 퍼센트를 날려버린 거죠. 잭 웰치는 자기가 취임한 이래로 지이의 시가총액, 그 회사의 재산을 무려 사십 배 가까이 상승시켰습니다. 오 년 동안 일하면서 십일만 명의 노동자를 해고시켜서 언론으로부터 중성자탄 잭이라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당시에 너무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살벌한 경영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그런 경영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좋은 지도자는 한 가지 목표에 집중한다. 목표를 장악하는 것이 목표에 장악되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사명이 있습니까? 없다면 찾아야 하고, 있다면 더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특별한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 사명을 추구하도록 하셨습니다.
공부하는 이유를 알아야 하고 직업을 갖는 이유도 알아야 합니다. 교회 생활도 신앙생활도 이 사명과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야 활력이 있고 재미가 있습니다. 릭 워렌 목사님은 이것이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내 인생의 목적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간다는 겁니다. 내가 목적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 나보다 앞서서 나를 견인해 가는 삶. 그러한 목적이 이끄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대적들의 공격은 중상 모략입니다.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옵니다. 첫 번째 음모, 오노 평지에서 암살하려고 하는 음모가 보기 좋게 실패합니다. 대적들은 이제 다섯 번째로 편지를 느헤미야에게 보내는데 봉하지 않은, 풀칠하지 않은 편지를 보냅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바사 제국에 반역하여서 스스로 왕이 된다고 하는 헛소문이 그 편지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들이 보낸 편지는 너무 간교한 겁니다. 산발랏 일당은 그 편지를 통해서 마치 느헤미야를 걱정해 주는 것처럼 염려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편지의 내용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겁에 질리도록 만든 겁니다. 편지의 내용은 중상모략일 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너무 큰 타격입니다. 신하로서 가장 큰 죄는 반역입니다. 우리의 예전에 뭐 조선시대라든지 이런 때를 보면 반역죄, 반란, 역모에 관련되면 삼족이 멸하게 되는 벌을 받지 않습니까? 그만큼 최고 권력자는 반란에 대해서 예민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루살렘 총독으로 느헤미야를 보냈는데 그가 페르시아 제국에 반역하고 왕이 되겠다라고 하는 루머가 돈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편지를 보낼 때 봉해버렸다면 아무도 읽을 수 없고 느헤미야가 보게 되겠지만 편지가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으면 전달하는 과정에서 누구든지 볼 수 있잖아요. 예. 나의 것이 아닌데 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겁니다. 지도자에게 있어서 악성 루머만큼 큰 상처를 주는 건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언론의 오보, 잘못된 보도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합니까? 그가 오랫동안 이루어낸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기도 하고 그 괴로움과 억울함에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합니다. 재판이나 훗날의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밝혀지더라도 사람들의 기억을 바꿔 끼울 수는 없죠. 그리고 그 시간 동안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공격당하고 받았던 차가운 시선과 눈총은 어떻게 보답이 되겠습니까? 정정기사 한 줄 나간다고 하더라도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잘못된 루머가 퍼지면 밤새도록 괴롭습니다. 사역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식음을 전폐합니다. 그런데 이런 중상모략에 대한 느헤미야의 태도 반응이 뭡니까? 그 말들은 근거가 없다는 겁니다. 많은 이들이 정치인들이 하는 것처럼 사실 무근, 사실이 아니고 근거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손에 힘있게 하옵소서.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일로 힘이 빠지고 주저앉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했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낙심치 않고 낙담치 않고 어려움 겪지 않고 계속 치고 나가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겁니다. 대단하죠. 느헤미야는 강단이 있습니다. 이 강단이 있는 것은 어떤 누구도 쉽게 흉내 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역의 혐의를 받고 어떻게 이 일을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동기와 목적이 순수하고 그와 같은 마음이 조금도 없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당황하지 않고 이 일을 다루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억울하죠. 처음에는 분한 마음이 듭니다. 또 두려운 마음도 들 수 있죠. 그러나 정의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고 모든 것에 궁극에 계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성도는, 지도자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대신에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안양에 가면 이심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는데 그곳에 사역하시다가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 김상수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어떤 작가가 그분의 사역을 자서전적으로 기록해서 책으로 써냈는데 책 제목이 바보 목사입니다. 바보라도 바보라고 하면 참 기분이 나쁠 텐데 바보가 아닌데 바보처럼 목사를 목회를 했다는 겁니다. 어, 책에 나오지는 않지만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얼마나 바보처럼 목회를 했냐면 자신을 모함하는 스캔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어떤 아이와 어머니가 둘이 교회를 나오는데 남편이 부인을 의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목사와 바람이 났다고 온 동네에 소문을 내고 다니고 또 자기 아이가 그런 장면을 목격하게 했다는 말까지 하면서 떠들고 다녔습니다.
음.
그 동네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겠죠. 어떻게 목회를 하겠습니까? 사실이 아니었지만 이런 일에 휘말리면 걷잡을 수 없이 불이 번져나가죠. 근데 목사님의 반응이 뭐냐면 이런 방구 안 했다는 겁니다. 명예훼손을 걸어서 소송을 걸거나 또 아니란 광고를 하거나 싸우거나 하지 않고 어떤 반응도 없이 묵묵히 그냥 사역하며 살았습니다. 나중에는 그 가족들이 동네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들은 떠나갔지만 그 소문은 남아있고 목사님을 향한 그 시선은 지역사회에 그대로 있겠죠. 그런데 수년 후에 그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이 잘못이었음을, 아내가 그러지 않았음을 알고 잘못을 구하고 또 용서를 받고자 하는 겁니다. 이 일이 알려지면서 그때부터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하게 됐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이런 모함을 받고 이런 오해를 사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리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고 그 가해자에게 대항하지 않고 그들 영혼까지도 생각하면서 기도한 것 아니겠습니까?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일하다가 자존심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자기 이름이 떨어지고 내 삶에 피해가 되고 오해나 모함을 받으면 그 일을 그만둡니다. 그리고 훌쩍 떠나갑니다. 이렇게까지 내가 일을 해야 하나? 이렇게 봉사해야 되나? 섬겨야 하나? 칭찬은 못해주고 박수는 못해줘도 나를 이렇게 비난할 수 있나? 모함할 수 있나? 뒷담화할 수 있나? 정말 실망이야. 여기에서 나는 더 이상 일할 수 없다. 그렇게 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런 모함 앞에서, 이런 모략 앞에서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명예와 목숨까지도 내어놓아야 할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묵묵히 충성하는 것을 지속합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세례 요한과 같은 삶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겠다. 하나님은 흥하시고 나는 쇠하여지는 것. 하나님은 살아나시고 나는 죽어 없어지는 것. 그것이 세례 요한의 고백이고 좌우명이고 느헤미야도 그런 중심이 있었다는 겁니다. 모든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오는 어려움인데 거짓 충고입니다. 변절자가 등장하죠. 이 세 번째 시험은 정말로 어려운 겁니다.
이번 수능에는 아주 어려운 문제가 안 나온다고 하는데 느헤미야에게 닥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이겁니다. 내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서 오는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적들은 느헤미야의 측근으로 추측되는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이기도 한 스마야를 매수하여서 느헤미야에게 거짓 예언을 하게 합니다. 스마야는 느헤미야의 친구이자 선지자입니다. 어떻게 된 영문인지 며칠 동안 스마야가 도대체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책략인지도 모르고 느헤미야는 걱정이 돼서 스마야를 찾아갑니다. 느헤미야가 스마야를 심방 간 거죠. 그랬더니 느헤미야를 위해주는 척하면서 사람들이 너를 언제 죽일 줄 모르니 하나님의 성전 외소로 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느헤미야는 내가 어찌 도망하여 목숨을 구하겠느냐 이렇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느헤미야는 스마야의 충고와 예언에서 두 가지 그릇된 점을 발견합니다. 첫 번째는 성벽 재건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망가도록 하진 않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주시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스마야가 참된 선지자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말은 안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장소가 아니거든요. 오직 제사장만이 출입할 수 있게 되었는데 느헤미야가 성전에 들어간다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인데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말을 선지자가 하고 있으니 이게 옳지 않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이런 이유들로 느헤미야는 자신의 측근인 스마야가 적들에게 매수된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백성들에게 전하고 또 지도자에게 영적인 조언을 해야 할 임무를 띠고 있는 선지자까지 적들이 매수할 정도였으니 상황이 너무 심각한 거죠. 적에 매수된 사람은 스마야 한 사람으로 그치지 않고 여선지 노아디아 또 그 남은 선지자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유혹과 시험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올 때 가장 위험합니다. 나를 위하는 척하면서 하는 말이 거짓일 수 있습니다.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의 충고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그 충고가 하나님의 말씀과 충돌하는지 아닌지를 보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상반되는 이야기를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메시지가 아닌 겁니다.
참된 종과 거짓 종을 식별하는 방법이 뭘까요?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면 알게 됩니다. 천국에 갔다가 왔다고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강연하는 일들이 어, 기독교 역사 속에 많이 있었습니다. 퍼시콜레라는 유명한 사람도 그렇게 인기를 얻으며 많은 강연들을 하였습니다. 자기가 보고 왔던, 경험했던 천국들을 말하죠. 그런데 말하다 보니 어떤 목사님들이 보기에 성경 말씀에 있는 것과 어긋나는, 벗어나고 있는 이야기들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져 물었고 결국 가짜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한 사람을 여러 번 속일 수 있고 여러 사람을 몇 번 속일 수 있지만 많은 사람을 오랫동안 속일 수는 없는 겁니다. 분별을 해야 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으로 가장된 사탄의 계략인지 분별을 해야 합니다. 무엇으로 분별하겠습니까? 캐논, 하나님의 말씀, 정경, 이것으로 분별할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이 시대를 분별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지혜를 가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왔던 이 세 가지 유혹과 어려움을 느헤미야는 다 물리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칠십 년 동안 하지 못했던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일을 단 오십이 일 만에 끝내고 맙니다. 예루살렘은 억압받는 유대인들의 절망적인 거주지가 아니라 이제 성벽으로 둘러싸인 요새로 바뀐 겁니다. 대적들은 하나님께서 그 성벽 재건의 배후에 있는 것을 똑똑히 목도했을 겁니다. 성벽 재건을 이루었을 때 느헤미야의 마음이 어땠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엄청난 기쁨과 감격이 느헤미야에게 있지 않았을까요? 쉽게 이루어진 일이라면 큰 기쁨도 없죠. 우리가 무언가를 얻었을 때 기쁘고 환호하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것을 얻었을 때입니다. 모든 어려움, 시련, 역경, 외부의 문제, 내부의 문제를 다 헤쳐나가서 얻은 값비싼 결과를 얻게 된 겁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많은 어려움이 겹겹이 우리를 둘러싸고 끊임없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뚫고 나가야 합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음. 음.
씨를 뿌리는데 왜 눈물을 흘릴까요?
음.
뿌리는 씨도 귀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한 끼 먹을 수 있는 씨를 다음을 기대하면서 열 배, 스무 배, 백 배가 나기를 기대하면서 씨를 뿌립니다. 정말 배고픈 가운데서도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립니다. 한순간에 즐기지 않고 이후에 얻게 될 수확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립니다. 운동선수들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고, 수험생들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고, 사역자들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고, 직장이 눈물을 흘리고 씨를 뿌린 일을 하게 될 때 마침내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 결실의 계절 가을, 추수감사절이 있는 이 십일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축하하는 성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더 많이 엎드려야 할 것입니다. 더 많이 씨를 뿌려야 할 것입니다. 더 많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악한 세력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 불화살을 쏘아대고 우리를 공격하더라도 믿음의 행진을 계속하기를 바라고 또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 육 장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산발랏, 도비야, 게셈의 무리들이 음모를 꾸미며 중상모략하며 또 측근을 매수하여서 거짓으로 넘어뜨리려는 음모가 드러나고 그것을 이겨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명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그 사명을 이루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우리 인생 가운데 공격하고 방해하고 우리를 대적합니다.
주님,
오직 하나님 말씀 성령의 검을 가지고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분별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멘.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무엇이 사탄에게 속한 것인지를 알고 믿음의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